안녕하세요. 오늘은 월불혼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월불혼법이란 남자와 여자가 태어난 달이 있을 텐데요. 그 달이 맞지 않는 달, 그때는 결혼을 피하시라는 게 좋습니다. 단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건 아니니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첫 번째입니다. 남자 1월생 그리고 여자 5월생 둘이 만나게 되면요, 여자분이 몸이 많이 아프게 됩니다. 뜻하지 않고 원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이유 모를 그런 병들에 걸리기 쉬운데요. 이 두 달은 맞지 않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2월달 남자 그리고 11월달 여자분, 이 두 분이 만나시게 되면요, 자손이 단명하거나 아니면 자손으로 인한 근심 걱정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3월달 남자생과 7월달 여자분들입니다. 두 분이 만나시게 되면 부부간의 불만과 또 부부간의 원수지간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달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남자 4월생 그리고 여자 11월생입니다. 이 달에 결혼을 하시면, 이 생일에 겹쳐진 달에 결혼하시면 두 분이 가난을 면치 못한다 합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남자 5월생 그리고 여자 3월생, 이 두 부부가 결혼을 하게 되면요, 부부 사이에 원만하지 않아서 이혼을 하거나 별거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남자 6월생 그리고 여자 4월생입니다. 이 두 부부가 결혼을 하게 되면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첩을 두기 마련이고 여자분들은 밖에서 외박을 하기 마련입니다. 둘이 믿음이 없어지는 거죠. 일곱 번째입니다. 남자 7월생 그리고 여자 12월생입니다. 이 두 부부가 결혼을 하면 자식이 생길 확률도 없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자녀가 낳다 해도 자녀가 속을 많이 썩일 확률이 높습니다. 여덟 번째입니다. 남자 8월생, 여자 2월생. 두 부부가 결혼을 하면 부부 사이에 원만하지 않아 이별이나 그리고 이혼을 하게 되면 서로가 다른 분들과 재혼을 할 확률이 높습니다.
아홉 번째입니다. 남자 9월생, 여자 1월생입니다. 두 분이 결혼하시게 되면 집안에 우환과 가산이 기울어진다 합니다. 열 번째입니다. 남자 10월생, 여자 8월생입니다. 이렇게 됐을 경우에 남편이 사망할 확률이 높고요. 아니면 부부 사이에 별거가 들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11번째입니다. 남자 11월생, 그리고 여자 10월생, 이 두 부부가 결혼을 하게 되면요, 자식이 생기지 않을 확률도 높고 가산 또한 기울어진답니다. 12번째입니다. 남자 12월생, 그리고 여자 6월생입니다. 이 두 부부가 결혼했을 경우에 부부가 이별을 하거나 아니면 별거하거나 아니면 왼수같이 서로 으르렁거리고 싸울 확률이 높다 합니다. 이렇게 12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평균으로 나온 거니 너무 신경 쓰시지 마시고요. 각자 본인들이 노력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부부 사이에서는 많은 사랑과 관심과 애정이 제일 많이 필요하니까요. 서로 간의 신뢰도 중요하고요. 다음에는 다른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